6학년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수학 시간에는 얼마나 알고 있나요? 해서 이번 단원에서 공부했던 내용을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학 교과서 124쪽, 125쪽입니다. 두 페이지에 있는 문제 5개 있죠. 그래서 그 5개의 문제를 여러분들 먼저 풀어보시고 그 다음 영상으로는 풀이와 정답을 확인해 보세요. 다 풀어보셨나요? 그러면 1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모양이 같은 입체 도형끼리 이어보고 그 이름을 써보세요. 지금 여기에 보면 뾰족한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는 다 둥그런 부분이죠. 여기는 평평한 부분이 하나, 그리고 여기 바닥에 둘 이렇게 있습니다. 다 아시죠? 이것은 원뿔, 이것은 구, 그리고 이것은 원기둥 모양입니다. 연결을 해보면 원뿔 모양, 그리고 구 모양, 원기둥 모양입니다. 이것을 연결해보면 구, 그리고 원뿔, 그리고 원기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도형의 이름은 원기둥, 그리고 이 도형의 이름은 원뿔, 그리고 이 도형의 이름은 구가 되겠습니다. 2번 입체 도형을 보고 네모 안에 각 부분의 이름을 써 넣으세요. 우리가 명칭 부분의 용어들이 있었죠. 먼저 지금 원기둥에서 이렇게 평평한 부분, 원으로 이루어져 있는 이 부분이 밑면입니다. 그렇죠. 원기둥에서는 밑면이 위에 하나 있고 아래 하나 이렇게 있었습니다. 그리고 옆에 이렇게 굽은 면, 곡면이 있는데요. 이것이 옆면이고요. 두 밑면 사이의 거리, 이것이 높이입니다. 이 높이를 측정을 할 때는 밑면과 밑면, 두 밑면에 모두 수직인 이 선분의 길이를 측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원뿔, 원뿔에서도 마찬가지로 부분의 용어들이 있었는데요. 이렇게 뾰족한 부분, 이것을 원뿔의 꼭지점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원뿔의 꼭지점에서 여기 아래면이 원뿔에서 밑면이 되겠죠. 원뿔에서 평평한 면 하나뿐입니다. 밑면은. 그래서 원뿔의 꼭지점에서 밑면까지 선을 잇는데 이게 수직으로 되는 이 거리를 높이, 원뿔의 높이라고 합니다. 그렇죠? 여기에서 밑면의 수직인 선분입니다. 그냥 아무렇게나 이렇게 그려지는 것이 아니라 밑면과 수직인 그 선분을 연결을 하면 높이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옆에 있는 곡면, 굽은 면 역시 옆면이 됩니다. 원기둥과 비슷하죠.
그리고 여기에서 원기둥에는 없는, 뭐 없다기보다 잘 사용하지 않는 모선이 있습니다. 이 모선은 정의를 해줄 때 원뿔의 꼭지점과 그리고 밑면에 있는 원의 둘레, 원 위에 있는 점 사이를 연결한 그 선이 모선이라고 했습니다. 모선은 굉장히 여러 개가 있겠죠. 그리고 여기서 구에 대해서 설명은 하지 않는데요. 구도 사실 뭐 크게 용어를 정의해 주는 것이 많지는 않습니다. 구가 이렇게 있을 때 구의 가장 가운데 있는 것, 이것을 구의 중심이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구의 중심에서부터 구의 표면 위에 있는 점까지의 길이, 이 선분을 구의 반지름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뭐 표면 어디에 있든지 여기 중심에서부터 이은 그 선은 전부 다 반지름이 된다는 것. 지금 이 길이가 달라 보이지만 실제로 다른 게 아닙니다. 3차원으로 보셔야 합니다. 자, 그 다음 3번 입체 도형에 대한 설명이 맞으면 동그라미표, 틀리면 X표 하세요. 구는 보는 방향에 따라 모양이 다릅니다. 보는 방향, 위에서 보든 앞에서 보든 옆에서 보든 아래에서 보든 구는 모양이 항상 같습니다. 공 모양을 어디서 봐도 모양이 항상 다 똑같고요. 원뿔의 높이는 모선의 길이보다 짧습니다. 지금 여기서 보면 이게 높이거든요. 그리고 모선이 이것입니다. 높이는 모선의 길이보다 짧습니다. 아이고, 높이는 모선의 길이보다 짧죠. 왜냐하면 지금 이 모선의 길이를 생각을 해주면 이 모선은 여기 원 위에서 밑면까지 그을 수 있는 선 중에 가장 긴 선입니다. 그렇죠? 이거 모선보다 더 길게 밑면에 있는 점을 이었을 때 더 길게 만들 수가 없어요. 반면에 높이는 여기 원뿔의 꼭지점에서부터 밑면에 있는 점, 밑면에 있는 어떤 점을 이었을 때 가장 짧은 그 길이, 그것이 높이입니다. 따라서 높이는 모선의 길이보다 짧을 수밖에 없습니다. 다음, 원기둥의 두 밑면은 합동이고 서로 평행합니다. 두 밑면은 합동이고 서로 평행합니다. 이거는 X가 되겠네요. 왜 이걸 O라고 했죠? 보는 방향에 따라서 모양이 다릅니다. X, 모양이 같습니다. 원기둥의 전개도에서 옆면의 가로는 밑면의 원주와 같습니다. 자, 이 내용은 한번 보면 바로 지난 시간에 살펴봤죠. 원기둥의 전개도에서 간단하게 그려보면 이게 옆면입니다. 그리고 여기 밑면이죠. 이 밑면의 원주, 즉 이 둘레, 이것은 옆면의 가로와 같다는 거죠. 그렇죠. 이 전개도를 연결했을 때 이것과 이것은 같은 길이가 됩니다. 따라서 O가 되겠고요. 다음 125쪽 원뿔의 높이와 모선의 길이, 밑면의 지름을 구해보세요.
지금 용어만 잘 알고 있다면 원뿔의 꼭지점에서 여기 밑면의 근, 수선, 이제 수직이 되도록 그은 이 선, 이것이 높이가 됩니다. 그리고 모선은 원뿔의 꼭지점에서 밑면에 있는 원, 둘레에 있는 점을 연결한 선입니다. 따라서 모선 17cm이고요. 지금 밑면에 반지름이 8cm입니다. 따라서 지름은 2배인 16cm가 되겠네요. 5번 원기둥의 전개도를 그리고 밑면의 반지름과 옆면의 가로, 세로의 길이를 나타내어 보세요. 나타낼 건 세 가지입니다. 반지름, 옆면의 가로, 옆면의 세로. 자, 그러면 원기둥의 전개도, 먼저 옆면은 직사각형이 됩니다. 직사각형이 되는데 지금 직사각형의 가로 길이는 4cm가 되겠네요. 4cm 이렇게 나타낼 수 있고요. 그 다음 세로 길이는 여기 이 원주, 밑면의 원주와 같습니다. 원주 길이 3이라고 했으니까요. 밑면의 지름이 4cm, 그리고 원주 길이 3이기 때문에 12cm가 밑면의 원주입니다. 즉 여기 옆면의 가로 길이 12칸이 되겠죠. 12칸 맞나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밑면의 가로 길이 12cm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4cm, 그리고 여기 4cm 연결을 할 수가 있겠네요. 이제 가로, 세로 나타냈고, 그 다음에 밑면을 여기다가 그려주어야겠죠. 그런데 밑면에 여기서 볼 때 지름이 4cm입니다. 따라서 밑면의 반지름은 2cm가 되겠죠. 반지름이 2cm인 원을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반지름이 2cm인 원을 이렇게 하나 그려주고요. 또 이렇게 하나 그려줄 수 있겠죠. 그리고 밑면의 반지름을 표시를 해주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2cm. 여기서도 뭐 합동이니까 당연히 이 길이가 2cm겠죠. 그러면 원 기둥의 전개도, 반지름 여기 돼 있고요. 옆면의 가로, 그리고 옆면의 세로 길이까지 표현을 해줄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수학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